후보자님, 오전에 마 후보자님께도 여쭤봤는데 국회 추천 몫의 헌재재판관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는 것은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문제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형식적인 임명 권한만 대통령 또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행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헌재재판관 후보자 3명 모두 다 서면 질의에 동일한 취지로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답을 했고, 오늘 2명의 후보자가 현장에 나와서 역시 동일한 취지로 답변을 해주고 계시고, 헌재에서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보자님, 우리가 1987년 이후에 갖고 왔던 헌정질서 하에서는 충분한 설득력을 가지고 있는 정책이고 합헌적인 내용의 정책이라면 언제든지 다수 국민을 설득시켜서 입법 등을 통해서 그 정책을 제도적으로 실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보장되어 있다고 믿으시죠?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믿으시고, 자유로운 의사교환에 의한 민주적 의사결정을 방해하고 권위주의적인 지배를 옹호하는 법률이라면 헌법재판을 통해서 무효화시킬 수 있는 길도 열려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민주적인 공론 과정을 통해서 토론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제도가 만들어지거나 개선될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보장되어 있고, 이러한 가능성이 보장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리력을 동원한다든지 심지어 폭력이나 군사력을 동원해서 이러한 체제를 이용하지 않고 자신의 뜻을 관철하려고 하면 안 되겠죠.
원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내용이 어디서 나오는 내용이냐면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에 대한 헌재 결정례인데요. 이런 가능성, 이런 제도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물리력을 행사해서는 안 된다. 근데 물리력을 행사하려고 했었다라는 취지로 판단을 쭉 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 판단, 이 결정 내의 내용 자체에 대해서 여전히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지만 적어도 이 문구에 대해서는 아무런 이견도 존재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 12월 3일 날 있었던 내란 행위, 비상계엄 선포는 이런 가능성에 대한 믿음 또 이런 가능성을 전제로 한 모든 시스템을 부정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몇 가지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22대 국회, 지금 국회입니다. 지금 국회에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는 국가보안법 폐지 법률안이 발의된 게 있습니까?
제가 거기까지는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 이제 헌재 재판관 되시면 좀 관심을 널리 가지셔야 됩니다.
네.
현재 22대 국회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기 위한 국가보안법 폐지 법률안은 하나도 제출된 게 없습니다. 자, 그런데 윤석열 씨는 국가보안법 폐지를 시도하고 있다, 국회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상황과 배치되는 말 맞죠?
만약에 그 사실이 맞다면은 배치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외국인을 간첩으로 처벌할 수 있는 간첩죄에 대한 형법 개정안은 올해 11월 13일 날 법사위 법안소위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돼서 현재 전체 회의에 계류 중에 있고요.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포함한 야당 의원 5명이 동일한 취지의 법을 발의한 바가 있습니다. 간첩죄 조항을 수정하려고 했지만 거대 야당이 완강히 가로막고 있다. 완강히 가로막고 있으면 여야 합의로 법안소위 통과됩니까? 저희가 숫자가 훨씬 많아요. 막으려고 하면 막죠. 합의해서 처리했다. 저희가 완강히 막은 겁니까? 이게 문장이 되는 겁니까? 어떻게 보세요? 개별적으로 쪼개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하나 사실관계를.
예, 뭐 말씀하신 사실관계가 맞다면 그렇게 평가하기는 어렵겠죠.
그렇죠. 자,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런 의혹에 대해서는 제가 생각하기에 1차적으로 선관위가 자체 점검한다. 감사원이 감사한다. 다른 국가기관이 크로스체크한다. 그래도 안 되면 수사기관인 경찰이나 검찰이 압수수색을 한다든지 수사를 통해서 진상을 규명하겠죠. 국방부 장관이 병력을 투입해서 이 진실을 밝혀야 된다. 우리 헌정질서에서 이게 맞는 말입니까? 부정선거 의혹이 있으니 군사를 투입하겠다. 수사도 안 했고, 그죠? 그다음에 심지어는 다른 여러 국가기관이 검증해서 아무런 문제 없다고 보고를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 믿겠으니 군사력을 투입하겠다. 국방부 장관이 검사해라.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가 갖고 왔던 헌정질서에서 이게 허용되는 해법입니까?
일반적으로는 연관성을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대통령 측에서 이후에 재판에서 그 연관성에 대해서 해명하는 주장을 내거나 증거를 내시면 또 다른 판단도 뭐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합헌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수단을 갖고 있는 경우에 그걸 다 소진하고 나서도 도저히 안 될 때 생각해 볼 만한 것이 군사력을 투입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경찰이나 검찰이 압수수색을 했느냐, 선관위에 대해서. 그런 것조차도 안 했잖아요. 그건 명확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냥 불쑥 군사력을 투입해요? 그게 말이 되냐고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헌법의 원리상.
네.
계엄법도 경찰력으로 통제가 안 될 때 병력을 넣는다고 돼 있죠. 그걸 보충성의 원칙이라고 하고 최후수단성의 원칙이라고도 하죠.
네.
예. 그거를 안 하고 바로 군사력을 집어넣는다.
그럼 앞으로 대통령이 생각하기에 어휴 이거 뭐 야당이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고 하는 것 같아. 느낌상. 그럼 군사력을 집어넣고 국회에다가. 선관위가 좀 이상한 것 같아. 군사력을 집어넣고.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되죠? 이런 짓을 한 거예요.
예, 1분 더 드리세요.
이제 헌재 재판관이 되시면 이 사건을 맞닥뜨리게 될 건데요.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보기에는 도무지 용납되지 않는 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모든 원칙들을 훼손시킨 사건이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쭉 말씀드렸던 것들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 그날 제가 느꼈던 느낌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날 계엄이 선포됐다는 소식을 듣고 뉴스를 켰을 때 평상시 화면이 펼쳐지는데 밑에 자막으로만 비상계엄이 선포됐다 그래서 이 인지 부조화를 겪었습니다. 전시에 준하는 사태가 있었으면 거기에 대해서 먼저 뭔가 언론이 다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바로 국회로 뛰어왔는데, 국회로 뛰어오면서 저는 정확히 말하면 차를 타고 오면서 제가 끌려갈 수도 있다고 생각했고 잡혀갈 수도 있다고 생각했고 영영 가족들을 못 볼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보세요. 제 짝꿍한테는 전화를 해서 집에 들어가지 말고 할머니 댁에 아이를 갖고 데리고 피신해 있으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시민들과 보좌진들은 죽을 각오를 하고 총 앞에서 막아섰고 장갑차를 몸으로 막아섰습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 직원분들도 마찬가지로 의자를 날라서 창문을 막고 문을 막으면서 시간을 벌었어요. 이걸 단순히 경고성이다. 내가 좀 하려고 하는데 안 되네. 내 마음대로 안 되네. 군사력 확 넣어버려야지. 잠깐 경고했어요. 내가 맘만 먹었으면 니들 다 죽었어. 이런 얘기 아닙니까? 경고성이라는 얘기가? 내가 제대로 하려고 했으면 니들은 다 죽었어. 살짝 맛만 보여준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전혀 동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저하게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후보자님 혹시 박주민 의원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거 있으면 하셔도 좋고요.
아닙니다.
없어요?
감사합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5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100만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500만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2024년, 2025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14-5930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